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신 여러분에게 우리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56편 1절부터 7절 말씀입니다. 시편 56편 1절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사람이 나를 삼키려고 종일 치며 압제하나이다. 내 원수가 종일 나를 삼키려 하며 나를 교만하게 치는 자들이 많사오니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는 내가 주를 의지하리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찬송하올지라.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혈육을 가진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그들이 종일 내 말을 곡해하며 나를 치는 그들의 생각은 사악이라. 그들이 내 생명을 엿보았던 것과 같이 또 모여 숨어 내 발자취를 지켜보나이다. 그들이 악을 행하고야 안전하오리이까. 하나님이여 분노하사 뭇 백성을 낮추소서. 아멘. 여러분, 우리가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되면 어떤 경우는 평소 절대 선택하지 않을, 절대, 절대 하지 않을 그런 선택을 할 때가 있죠. 이 시편 56편은요, 다윗이 극도의 어려움 속에서 그러나 그 두려움에 휩쓸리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런 믿음의 선택, 그걸 믿음을 선택하는 그런 고백이 나오고 있습니다. 시편 56편이 그 표제어의 내용들이 이 상황이 어떤 상황에서 지었는지 우리에게 더 가르쳐주고 있는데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가드에서 블레셋 사람에게 잡힌 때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관련된 그 배경 이야기를 보면 사무엘상 21장 10절에서 15절에 보면 나오는데요. 다윗이 사울을 피해 블레셋 땅 가드로 도망가게 되죠. 그곳은 골리앗의 고향이었고요. 다윗은 그 골리앗을 죽인 장본인이었습니다. 그 땅에서 붙잡히게 되죠. 사실 그 붙잡히었다는 건 목숨이 위태롭다라는 것과도 연결될 수 있습니다. 다윗은 그 속에서 지금 시편 56편에 이 노래를, 기도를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 내용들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지 우리가 보겠습니다. 자, 다윗은 이렇게 시작하고 있죠. 1절입니다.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사람이 나를 삼키려고 종일 치며 압제하나이다. 여러분, 여기서 삼킨다. 사람이 나를 삼키려고 한다. 이건요, 숨을 헐떡이면서 추격하고 또 잡아 먹으려고 달려드는, 그럴 때 쓰는 표현이 바로 삼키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원수들이 호흡이 거칠 정도로 집요하게 이 다윗을 쫓아오는 그런 상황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 상황에서 또한 이 다윗은 이런 고백도 하죠. 자기의 상황을 이야기하는데요. 이 2절입니다. 내 원수가 종일 나를 삼키려 하며 나를 교만하게 치는 자들이 많사오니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친다 라는 건요, 괴롭힌다, 압박한다 이런 의미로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들의 공격이 얼마나 매섭고 또 멈추지 않았는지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중요한 전환이 나오죠. 3절 말씀입니다. 그 상황에서 다윗의 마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는 내가 주를 의지하리이다. 여러분, 두려워하는 날이라는 표현은요, 두려움이 몰려오는 그 순간에도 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두려움이 사라진 뒤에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의미가 아니라 두려움이 한창일 때도 나는 주를 의지합니다. 이런 표현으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은 이러한 두려움 속에서 신뢰의 고백을 더해가고 있습니다. 8절은 아주 시적인 표현입니다. 8절, 나의 유리함을 주께서 계수하셨사오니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이것이 주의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나이까. 다윗의 방랑과 그리고 고난의 발자취를 지금 하나님이 세고 계신다라는 고백이 바로 여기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나오는 병이라는 의미도요, 당시 포도주나 또는 물을 담는 가죽 부대를 의미합니다. 하나님이 그의 눈물을 부대에 담는다라는 것은요, 그의 고통을 하나도 잊지 않으신다는 그런 시적 표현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다윗은 이렇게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10절 보십시오. 이렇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며 여호와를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리이다. 여기서 의지한다라는 의미는요, 하나님을 완전하게, 안전하게 기댄다. 하나님을 확신한다. 하나님이 도우실 것을 확신한다라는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이건 감정적인 안정의 의미가 아니라 결단한다. 내가 마음을 작정하고 하나님을 신뢰한다 라는 의미가 여기에 담겨 있습니다. 그 하나님을 신뢰하기에 하나님은 감사의 서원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12절입니다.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서원함이 있사온즉 내가 감사제를 주께 드리리니. 13절 주께서 내 생명을 사망에서 건지셨음이라.
하나님이 이렇게 건지신다. 하나님이 그 상황을 에서 구출해 주신다 라는 거죠. 하나님이 그를 원수의 손에서 강제로라도 빼내셨다라는 그런 확신이 이 가운데 들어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혹여 여러분 가운데 두려움에 놓여 있는 분들 계십니까? 아직 상황이 해결되지 않아서 또 내 앞에 닥친 문제들이 너무 크게 보여서 어려운 상황에 있으십니까? 그렇다면 오늘 이 시편을 기억하십시오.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는 내가 주를 의지하리이다. 하나님은요, 여러분들의 그 방황을 헤아리시고 여러분들의 눈물을 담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구출하시고 빼내시고 세워주실 것입니다. 그러니 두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을 선택하며 나아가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 마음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붙드신다는 그 마음으로 우리가 오늘 하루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가르치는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 생각하시면서 함께 이 시간 기도하며 오늘 하루를 나아가길 원합니다. 하나님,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도 내가 주를 의지하리이다. 그 마음, 그 선택을 내가 하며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붙잡고 나아가겠습니다. 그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